Feel like falling deeper. Colder nights 난 너무 싫어. 기다리기에는 너무 길어. 졌던 내 사랑이 식어 기대만 하.
근데요, 아보카도 왜 안 눌렀어요?
하다 보면 몸매.
대구 스트리인가 봐요. 과일도 먹네.
거기 뭐잖아.
속 아프지 말고. 아직 안 했나 봐.
우리 뭐지? 이거 필요해? 200개인데?
그러면 큰 박스인데.
비타민 박스를 샀는데 아직 한 번도 못 먹었지 뭐예요. 먹어볼까요? 오메가, 콜라겐, 또 뭐 있죠? 한 씨?
나 효과도 같이 얘기해주면 안 돼?
크랜베리. 저 잘 모르거든요. <laughs> 매그네슘 이거 아래 뼈에 좋다고.
그러면은 밥 먹기 전에.
이건 소지개 하실 수 있는 프로바이오틱.
비타민 D도 있다.
D. 이건 햇빛 못 본 사람들 많이 먹으면 좋고요. 철분.
와, 비 겁나 많이 오네.
약 먹을 시간이에요.
걸린. 오.
우와, 진짜 시원하게 온다.
오. 가보자. <laughs>
얘네들이 뭐? 와, 너무 시원하게 온다.
와. 좋다.
이거를 이렇게 대각선, 아니, 그거 해놔야겠구나.
응.
얘네들 언제 이렇게 다 여기 피자노바도 이뻐.
오늘 저희가 픽한 식당은 여기입니다. 여보 들어가 보자.
근데 진짜 코스다. 이게.
햄버거가 아닌 줄 알았던 저의 메뉴도 햄버거였고요. 왜 보여주시죠?
난 이게 좋아. Onion chip.
먹방? 아.
잘라줄까? 반반씩 나눠 먹을까?
응. 그래도 맛있다, 근데.
그래?
응.
응.
이거 가져가면 돼. 고마워.
응.
맛있다.
음.
맛있지? 되게 조화를 잘 이루는.
소스는 별거 없는 것 같아.
근데 맛있어.
응.
톰 크루즈 내한 공연 간대. 19일날 한국에.
응, 알아.
안 해줘.
이거 야하다.
어?
이거 야해.
안 해줘.
너무 귀엽다, 여기. 이런 새로운 것도 다 받아요.
지금 시각은 8시 50분. 필라테스를 하러 갑니다. 아침형 인간이 될 거예요. 씨, 너무 졸리지 뭡니까? 달려볼까나? 오늘도 브이로그를 찍어볼게요. 운동 끝나고 네일샵에 왔습니다. 빨리 수술해줘야 해요. 오늘 진짜 더워요. 와우. 응. 네.
좋습니다. 다 뚫려 있어서 나름 시원해요. <clears throat> 타면 안 되니까.
대구가
어머, 나 찰떡이네, 손톱이랑. <laughs> 대구 이 정도 될 것 같아.
내 말 듣고 있어? 오늘은 여기가 더 더울 것 같아.
지금 차에 찍힌 온도만 기온이 36.5도니까 체감 한 44도 봅니다.
내가 봐줄게. 내가 거짓말했는지 안 했는지.
나 거짓말쟁이 되는 거야?
오, 43도.
맞지? 체감.
왜 44도라 그러지 않았어?
얼추 맞췄잖요. 건강검진이라고 하기엔 좀 너무 <laughs> 간단한 소변검사와 피를 빼러 가는 거지만 건강검진을 하러 갑니다.
나 처음 봐. 야, 덥다. <laughs>
<laughs> 지금 38도입니다. 저는 더운 날 제일 덥게 입었쥬? 살이 타면 안 되쥬? 오!
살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는 살
그래도 물가 오니까 조금 시원하네?
무슨 말 하는 거야, 덥구만.
시원한데?
어, 빨리 그늘 가야 돼.
<laughs> 비켜봐봐라니.
비켜봐봐, 빨리.
<laughs> 짜자잔! 병원 시간이 조금 남아가지고 바로 옆에 호수에 왔어요. 어머 어머. 호수. <laughs> 든지 든지. 나는 너무 신나.
나는 왜 아이돌이 안 됐을까?
제가 아이돌이 꿈이었거든요. 초등학교 때는. <laughs> 그래서 왁스에 화장을 고치고를 노래를 연습했었어. 박진영 그 전국 투어 거기 가서 오디션을 보려고. <laughs> 근데 이미 대전을 왔다 갔다고 하는 거예요. 근데 그 어린 나이에 그런 정보를 어디서 얻는지를 모르잖아. 그냥 막연히 꿈만 꾸고.
꼭 그래서 안 된 건 아닐 거야.
그래서 그때 포기했어. 일찌감치.
이유가 있겠지?
<laughs> 엄마, 친구들, 이모들이랑 노래방 가면 내가 얼마나 인기가 많았는데.
그러니까 뭐 약간 트로트 쪽으로 가 있어야 되나?
<laughs> 아니야.
요즘 왜 트로트가 없어서?
<laughs> 이렇게 브레이크 댄스.
왠지도 알 것 같아.
<laughs>
파란 하늘에 핑크빛 구름 내 손에 너에게 줄 초콜릿. I'm feeling so good. 눈에 보이는 모든 게 예뻐. You already made my day. 다가와서 꽉 안아줄 때 주.
병원 맞지? <laughs> 무서워, 무서워. 오, 피를 세 통이나 뽑아. 진짜 많이 뽑아. 아니, 내가 병원 가고 막 치료받고 왼쪽으로 가야 돼요.
응. 응.
뭐 다 나는 안 무섭거든?
듣기만 해도 무섭네.
근데 내가 제일 무서워하는 게 피 뽑는 거거든.
음,
예전에 어떤 몇 번이나 간호사들이 이 혈관을 못 찾아가지고 진짜 다섯 여섯 방울 뽑은 적이 있거든?
음, 음.
그래서 팔 다 쑤셔넣고 <laughs> 그때 더 노이로제가.
나는 한 번에 뽑으시던데?
아, 이번 한 번 뽑았는데
뽑으니까 피가 쭈르르 나오던데.
난 못 봤어. <laughs> 난 못 봐.
아니, 난 너무 신기해가지고.
주사 놓는 거. 그거 보고 있었어?
응.
<laughs> 난 못 보고 왔어.
아니, 아, 저렇게 뽑으면 피가 많이 나오는구나 싶어가지고.
내가 너무 소변 검사할 줄 알고 소변을 진짜 참고 있어.
말을 참고 있었던 거 아니야?
<laughs> 말도 참고 있었다. 근데 소변 검사를 안 하고 피 검사하고 끝이네? 뭘 얼마나 알 수 있을런지 한번. <clears throat> 어머 어머, 나 너무 못 알고 있죠. 잘 따랐다.
이건 뭐예요?
Cheers!
담아서 파채랑 서비스.
짜자잔! 기똥찬 걸 샀다고요. 와우. 이제 브루스타 안녕.
그렇다 그렇게 되는 거야?
브로스타 일본 말인가? 이동식 가스레인지 안녕.
그건 이상하네.
<laughs> 어쨌든 이거 가지고 나갈 건데 지금 아직 해가 저기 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 기다렸다 나갈게요. 너무 뜨거워가지고. 이게 초토화.
어? 너무 상처를 막 이렇게 보여주는 거 아니야?
초립동이 여기 부자 됐대요. <laughs> 왜냐면
초립동이 딸인 줄 알았네.
이거. 저희가 오늘 한번 먹어보려고 산 비빔장도 초립동이 거더라고요. 이게 캐나다에서 만든 한국 브랜드인가? Product of Korea인데.
한국 건가 봐.
이게 어쨌든 요거 PPL 아니고요.
캐나다에서 유명한.
<laughs> 내돈내산.
아직 PPL 받을 급은 아닌데.
PPL 받습니다. <laughs> 오늘 체감 44도까지 올라갔어가지고 좀 시원한 음식이 먹고 싶어서 냉면을 사왔고요. 목살이랑 구워 먹기로 했습니다.
너무 많다.
오늘은 이렇게 시판용에 기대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귀찮은 날이어가지고.
지금 쉬는 날 주방에 있는 게 말이 안 돼.
그러니까 키위도 후식으로 먹을 거 잘라놓을 거예요. 이거 좀 멀래요?
잠깐만요. 이거는 무슨 말이야? 아니,
양념장 만들어 먹는 걸로.
후추는
맞아. 수희가 맨날 이거 찾으러 다녔거든, 같이 놀.
이게 내가 보니까 좀
1층. 근데 왕 큰데 애가 <laughs> 그냥 바닥에 걷고.
아직 조금 안 돼요. 응?
저 엄마. 아니, 오늘 집에서. 시원하다. 조리개는 많은데
잘 보고 먹어야 돼.
작은 거는 이건데 이게 너무
세 캔째? 어머머머. <laughs> 냉동실에 얼려놨던 맥주. 짠! 와, 진짜 시원하다. 와, 최고.
와, 나 주는 게 좋아해서. 그 정도면.
너무 열심히 먹어가지고 입에 막 기름칠이 돼 있는데?
나도 그런 거 같아.
<laughs> 어, 더러워.
근데 내 손은 왜 이렇게 더러워?
<laughs> 더러워. 오늘의 주제는 더러워.
여기 봐봐. 그 목소리 더.
<laughs> 어, 너무 어색해.
이유라 어색하게. 다 여섯 동작 한 번 하면.
키위 먹을래?
아우, 키위 있다.
케이크 먹을까? 케이크 갖다 줄게.
오.
감사합니다. Thank you very much.
<laughs> 얘 취했어.
<laughs> 안 취했거든.
오늘
너무 맛있잖아.
오늘의 하루를 마감하겠습니다. 이제 내일부터 또 일주일을 달려야 하니까. 그러지요?
널 만나기 전 누군가를 위해 노래한 적 없어. 길어지는 대화 속 정신 못 차린 입이 웃고 있어. 모두 말해 내게 꿈깨래 분명 실망할 테니. 수빈 무의미해 네 매력은 또 변화구를 던져. Cause you 그 누구보다 눈이 참 예뻐. Yeah you 그 누구보다 사랑스러워.